네, 이곳은 어, 군위 산성면의 한방터 백학지입니다. 아, 이곳 또한 현재 만수에서 물이 삼, 사 미터 이상 빠져 있는데요. 어, 상류에는 현재 수심이 안 나오는 상황이고요. 길 쪽으로 지금 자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약 한, 한 여섯 자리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요. 어, 이곳은 입질을 받으면 사자를 기대할 수 있는 어, 배스가 서식하는 한방터입니다. 어, 지금 현재 하류 쪽에 한 조사님께서 마침 오셔가지고 어, 지금 해가 넘어갈 상황인데요. 예, 낚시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. 어, 가서 정보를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조사님께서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. 처음 오셨답니다. 어, 근데 이 저수지는 배스만 있는 줄 알았더니, 예, 뭐 오자마자 블루길 또 몇 마리 잡으셨다고 하네요. 예, 출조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